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저 우개, 우개서부터 첫 번째, 두 번째 칸. 뭔, 뭔 말인지 모르시겠죠? <laughs> 여기는 전남 화순군 청풍면 대비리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정확한 건 아닙니다. 대충 그렇다는 겁니다. 예. 여기는 보전관리지역 답 오백팔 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죠? 우개에서 하나, 두 개. 저 우개 하나는 다는 아니고, 음, 그렇습니다. 주변 전경이고요. 마을하고 좀 떨어져 있어요. 예. 우개 거 한 놈, 밑에 거 한 놈. 아니, 한 놈? 한 놈, 한 놈은 좀 그렇다. 아, 우개 거는 다는 아니고 삼분의 이 정도. 제일 위에 거. 밑에 거는 다입니다. 요렇게 해서 보존관리지역 오백팔 평입니다. 여기는 농막이나 아니면 주말농장 이런 스타일로 좋습니다. 아니면 주변에 묘가 많으니까 가족묘 있죠. 이런 거 해도 좋죠. 묘를 어차피 쓰려면 주변에 마을도 별로 없고 민원도 별로 없고 옴팍지게 들어가갖고 뭐, 뭐 일해도 잘 모르겠죠. 하도 요새는 민원이 심해갖고 우에다가는 묘 쓰고 밑에다 텃밭 쫙 하고 다 조상들 보러 다니면서 텃밭도 가서 과실수 심어갖고 이것도 따먹고 저것도 따먹고 그 쪽 가는 거 저 뭐냐 컨테이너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쉬어가면서 아 조상에 대한 그, 그 뭡니까 그 보훈을 하고 인사도 하고 여러 가지죠. 일타삼피 일석삼조. 왜? 조상도 보고 텃밭도 하고 어 뭐냐 농막 같은 거 갖다 놓으면 일석삼조 일타삼피가 되겠습니다.
주변에 묘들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가족묘 이런 것도 좋습니다. 아예 묘로만 써도 되죠. 주변에 마을도 없고. 그리고 여기가 답이라 해도 산 바로 밑이지 않습니까? 뭐 바로 뭐 물만 빼면 뭐 바로 밭이죠. 뭐 이걸 꼭 뭐 밭을 만들 필요도 없고. 이건 보전관리지역이고 막말로 뭘 질라게도 지을 수가 있어요. 개발행위도 가능하니까. 그러나 뭐 개발까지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가볍게 어 주말 어, 쉼터 그런 스타일로 가볍게 이동식 하나 갖다 놓던가 아니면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그런 스타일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답으로 안 쓰면 바로 뭐 임야든가 전이지 뭐 이거 뭐 바로 다 옆에도 산 우게도 산. 그런데 옛날에는 아 힘들고 그럴 때는 이 쌀 농사 하려고 어떻게 억지로 논을 만들었겠죠. 근데 지금은 쌀이 세버렸고 남아 돌아본 뒤 그럴 필요는 없고 여기다가 묘나 아니면 주말농장 이런 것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딱 여기 남향으로 딱 돼가지고 아 좋습니다. 향도 좋고 햇빛 빵빵하게 들어오고 주변에 민가들이 잘 없어요. 뭐 뭐라고 하들 않겠죠. 여기다가 묘 써도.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개인마다 틀리니까 내가 이래라 저래라 뭐 이렇게 감나라 배나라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이 땅을 보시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.